뿌리가 뽑힌 나무는 잎이 살아있어 보여도 그대로 두면 그 나무는 말라 죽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떠난 사람도 살아있다 할지라도 생명의 근원에서는 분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한복음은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창조주이시고 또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참된 중보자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의 핵심인데, 그런데 오늘 본문 16절을 보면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러한 일이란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안식일 날 고쳐주신 일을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이 병자를 고쳐주신 일로 인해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38년 된 병자는 그동안 이 병 때문에 몸도 마음도 고통스럽고 안식일에도 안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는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고쳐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눈에는 병든 자의 고통은 보이지 않았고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박해와는 상관없이 조금도 물러서지 않으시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고 말씀하시면서 정면 돌파하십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을 자신의 친아버지라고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긴다 하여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지 간에 유대인 입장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범한 것에 더하여 하나님을 친아버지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은 더욱 분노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안식일을 좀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제7일째 안식하셨습니다.
이것은 창조일을 끝냈다는 의미에서 안식이지 아무 일도 안 하고 두 손 놓고 쉬신 것을 말한 것은 아닙니다. 시편 121편 4편을 보면 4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하였듯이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셔서 창조주로서의 자신을 기억하게 하시고 사람을 포함한 지으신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돌보시는 일을 계속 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셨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안식은 사람의 활동 능력을 정지시킴이 아니고 보다 참된 일로 돌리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일을 안 하고 쉰다는 것이 안식이 아니고 안식이 있을 때 쉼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38년 된 병자가 회복된 것에는 관심이 없고 단순히 조상의 유전을 지켰느냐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은 유대인들이 고침을 받은 환자를 향하여 38년이나 병에 찌들렸던 삶에서 안식일에 고침받아 안식을 누리게 되었으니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야 옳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을 주셨는지에 대하여 바르게 알지 못했으므로 그래서 오히려 안식일의 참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했다고 박해하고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사실 그들이 말하는 안식일 규례는 하나님께서 주신 법 외에 시행 세칙들을 추가한 조상들의 유전, 다시 말해 장로들의 전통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질문하며 논쟁할 때 그들은 대부분 조상들의 유전을 근거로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그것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clears throat> 인간들을 살리시려고 참된 안식을 주시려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하여 구원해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삶으로 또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보여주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시려고 먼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에서 23절까지를 보면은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서만 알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것은 첫째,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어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이고, 그래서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아들도 그대로 하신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린다는 것이며, 셋째는 아버지께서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라는 것을 유대인들의 위협 속에서도 거침없이 밝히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마침내 24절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 진실로 진실로 하시며 반복하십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진실로라는 표현이 나오면 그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저는 30대 때 당신은 천국에 갈 수 있겠느냐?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신앙의 본질적인 질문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 저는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교회에서 다양한 봉사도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가정도 평안했고 사회적으로도 잘 나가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질문 앞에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구원을 받으려면 믿음과 더불어 구원에 합당한 행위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 잘못된 구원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내 자신을 들여다보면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내 안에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영생이라는 게 얼마나 귀한 것인데 내가 그 대가를 치렀나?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한 그 봉사나 행동으로 나의 영생하고 바꿀 수 있는 것이 저한테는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가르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교회 생활 잘했어요. 그런데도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제게는 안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서 약 3년간 영적인 깊은 고민에 빠졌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그런 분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 고민에서 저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고 구원해 주신 말씀이 있었는데 바로 오늘 본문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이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깨닫고 제가 그토록 바랬던 영생을 이미 얻은 자라고 다른 사람이 말해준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보증해 주시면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말한다, 이렇게 보증을 해 주셔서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구원의 근원이 내 안에 있지 않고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비록 죄인이지만 예수님 말씀 때문에 나에게 영생이 있다는 그 기쁨을 깨닫고 나서 기뻐서 그냥 날뛸 정도가 됐고, 내 친척 가운데 교회는 나가지만 이거 모르고 있겠지 하면서 쫓아가서 이 얘기를 해주고 그랬던 30대 시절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24절을 좀 자세히 들여다봅시다. 왜 그렇게 제가 변하게 됐는지. 24절 말씀을 좀 더 자세히 보면은 그게 내 말을 듣고 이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는 것인데, 이것은 귀로 듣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시인하고 순종하는 것까지를 뜻합니다. 그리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는 것인데, 다시 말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그냥 염치 없이 받아들이는 것, 그게 내 보내신 이를 믿는다는 것이죠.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듣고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세 가지 축복을 계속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축복이 뭔지 하나하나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영생입니다. 제가 그토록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나 하고 3년간을 고민을 했었는데 바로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 내 말 들었어? 그리고 하나님 믿었어? 그럼 너 이미 영생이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것은 완료형이고 이미 영생을 얻어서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집요하게 그런 생각을 갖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정죄를 합니다. 너 그래갖고 되겠어? 너 그 정도 갖고 천국 갈 수 있겠어? 계속 그렇게 하면요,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은 우리 자신 안에는 영생에 얻을 만큼 그런 것을 한 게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사단은 계속 내 자신을 들여다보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게 아니다. 내가 이미 다 치렀다. 이걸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 그 축복은 영생을 주셨다는 축복이고요. 두 번째 축복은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심판에 이르지 않게 한다는 축복을 또 주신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망으로 끝나면 좋겠는데 사망이 끝이 아니고 그 후에 심판이 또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인간은 그래서 아무리 도덕적으로 완벽하게 살려고 하더라도 결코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으리라고 선언을 하셨는데 그것을 알고도 불순종한 아담을 여러분들을 창세기에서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후예인 저나 여러분들은 본질적으로 죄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제가 서두에 말한 대로 뿌리 뽑힌 나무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그대로 두면은 결국은 죽은 자나 다름없는 그런 존재로 타락하는 것이 인간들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죄인으로 심판을 받게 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거기다가 내가 진실로 진실로 하는 보장까지 또 해주시면서요.
세 번째 축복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는 엄청난 그런 이사에 대한 축복입니다. 사망 가운데 살던 자들을 생명 가운데 살게 해주는 엄청난 그런 변화, 그런 축복을 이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사망에서 생명으로라고 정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이미 가지고 있으며 심판을 받지 않고 사망에 이르지 않고 생명 안에 있게 된다는 참으로 기쁜 소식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구원을 보장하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믿지 않는 가족이나 또 교회를 다니고 있더라도 아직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해 불안해하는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5절에 또 이어서 주시는 말씀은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죽은 자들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을 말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깨져서 마음 깊은 곳에 기쁨이 사라져버렸고 평안이 사라져버린, 그래서 안식이 깨진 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주 말짱해 보여도 마음속 깊은 곳에 그 평안이 깨져 있는 상태, 그걸 여기서 죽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니까 뭐라고 하셨느냐면 곧 이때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곧 이때라. 이는 듣고 믿는 즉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믿는 즉시, 성령님이 감동하실 때 즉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또 26절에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라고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은 무엇을 듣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세상 소리가 아니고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살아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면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질까요? 그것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에 그리스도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것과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에 기록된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로마서 10장 9절에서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또 바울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28절 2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이 말씀을 볼 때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이고 하나님 앞에서 큰 죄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죽은 후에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믿는 자였든지 믿지 않았던 자였든지 모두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육체적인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29절에서 하나님의 일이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은 사람인데, 이런 사람은 삶에서도 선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일을 행한 자는 믿지 않는 큰 죄를 지은 사람으로, 이런 사람은 선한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모름으로 결국 마음 가운데 교만이 있어서 심판의 부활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인간에게는 예수님을 믿느냐 또는 거절하느냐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우리들은 이제 믿지 않는 자를 볼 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합시다.
그의 음성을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고 선언합시다. 그래서 죽은 자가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에서부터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있는 곳곳에서 일어나기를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뿌리 뽑힌 나무같이 소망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믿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생의 축복을 잘 간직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영원히 하나님만 찬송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